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Gonna show you how the shifter feels, 'cause tonight is the night that we make it real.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다시 돌아온 다비치의 차밥!
열끼!
드디어 다시금 축제 시즌이 도래했습니다.
어, 돌아왔어요. 죽지도 않고 또 왔습니다.
잡채밥, 탕수육.
지금 리뷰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자, 잡탕밥.
오늘은 인천 행사를 가는데요. 샵이 일찍 끝나가지고 중식을 시켰어요. 아침부터 너무 잡채가 땡겨가지고 저는 근데 중식 잡채가 땡기더라고요. 음,
탕수육이 어마어마하던데. 음.
음, 여기도 고기가 꽉 차있네. 음, 맛있다. 여기 송 셰프라는 곳인데요. 어, 잡채가 미쳤어. 음, 뭐 아침부터 떠올렸던 그 맛 전혀 불지 않고 약간의 매콤함과 얇은 당면을 좋아. 이건 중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거지. 참는 거지.
음?
음.
잡채 먹을게요.
응? 응. 맛있어.
매워?
아니, 안 매워. 음, 맛있지? 응.
깜짝 놀란다, 잡채. 너무 맛있어서.
음! 음, 잡채 맛있네.
음? 오늘은 대학이 아니고 일반 기업 행사인데요. 이번 시즌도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잘 한번 달려보는 그런 차밥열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겠습니다.
하늘이 카니발에 뿌뿌!
무너져도 간다! 미쳤다, 진짜. 와, 이, 일단 이거 하나 못 껴줄 거야?
김밥계 에르메스, 샤넬, 아비에마.
<laughs> 어, 매운데요?
<laughs> 와, 짱이다.
아, 미쳤다, 진짜. 아니, 아, 너무 맛있다.
아주 아주
아주 그냥 아주 대갑니다.
아주 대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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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여기 진짜 명품 김밥이다. 진짜 짱 맛있어.
묵은지도 맛있어.
요게 묵은지인데요. 와, 장난 아니죠? 음, 음, 음.
음.
와,
그리고 진짜 밥이 요만큼밖에 안 들어있어요.
너무 내 스타일이야.
저 진짜 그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다.
음, 이건 그냥 기본이야?
치즈.
아, 이게 치즈야?
음.
음.
계란 너무 부드러워.
음. 이게 마치 무슨 고급 일식당 계란.
응. 근데 이거 손 너무 많이 가겠다.
아, 전 엄청 갈 거야. 비싸죠? 김밥 이거.
한 줄에 한 팔, 구천 원.
그러니까 돈값 한다.
응.
와, 진짜 김밥을 먹고 이렇게 충격적으로 맛있었던 적이 있나?
<laughs> 어, 어.
그치? 요리.
김밥 일 등.
식물원 김밥 번창하십시오. 더 더 대박 나십시오. 그래서 용산에 제발 분점 하나 내주십시오.
김밥.
와, 이거 봐. 색깔이 거의.
<laughs> 아니, 잠깐.
계란 먹고 죽어라.
두 개 아니야?
음. 식물원 김밥! 화이팅! 이미 대박 나셨지만 더 대박 나.
어.
맛있죠?
네.
장난 아니지? 지금 앞에서 쌍따봉 나왔습니다.
와. 더 깜놀람.
계란이 이게 어떻게 이렇지?
먼저 먹어라.
음. 장난 아니지?
아, 명란.
뭐야? 명란.
명란. 음, 음.
이게 빌드업이 있다니까, 지금?
음, 음, 맞아.
와, 진짜 맛있는데?
오씨. 어.
어, 안녕하십니까.
좀 추워. 아, 브이로그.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네, 어, 네, 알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초에 갑니다. 굉장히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냉제육을 시켰어요. 제가 좋아하는 피양옥에서 냉제육 시켰습니다. 아, 지금 오늘 업로드인데 편집을 못해가지고 마음이 너무 급해서 후다닥 먹어야 돼. 저는 피양옥게 그렇게 맛있어요. 따뜻한 것보다.
냉.
음, 음. 이게 짤깃짤깃한 이 요, 요 끝에가 너무 맛있어.
근데 난 이 소스가 맛있더라. 음.
맛있지? 이 아이스크림 같아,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냄새가 안 날까?
음.
근데 너무 신기해. 아니, 돼지고기 식으면 무조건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씹어도 씹어도 냄새가 안 나고 고소하기만 하냐?
진짜 맛있어. 음. 근데 문제는 이 냉제육이 냉하니까 배가 안 불러요. 뭔지 알지?
그게 무슨 말이지?
난 차가운 고기 먹으면 배가 안 부르더라. 두 개를 원샷을 해버려야 돼요. 어떡해, 이제 그만 먹어야 되는데.
왜?
빨리 빼야 돼.
아, 두꺼운 거밖에 안 남았네. 얇은 거 뭐 하나 없어?
이거 은행가도 잘 다녀?
오겠습니다.
아, 아, 뼈가 있어. 와, 덥다. 성훈 안녕?
잘해, 안녕.
들어가세요.
자, 오늘의 메뉴는 엔초비 오일 파스타입니다.
엔초비. 저는 정통 까르보나라 시켰습니다. 크림 안 넣고 계란으로만 만드는 거 그거 시켰습니다. 나이스. 맛있지 여기?
너무 맛있어. 되게 오래된 데라며?
어, 엔초비 파스타 하나로 굳건히 버틴 곳이야. 음, 아, 시킨 지 좀 돼가지고 까르보나라는 약간 떡이 됐습니다.
원래 떡 된 거 좋아하잖아요.
좀 발언이 <laughs> 불쾌하네요.
얘는 오래된 요리를 좋아해요.
아, 누가 오래된 요리를 좋아합니까?
아니, 식어서 좀 떡진 거 되게 좋아하지 않아, 너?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아, 아.
아, 저 그냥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당연히 저도 따뜻하고 정성스러운 요리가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오늘은 장충동에 있는 동국대에 갑니다.
동국대 우리 처음 가는 거 아니야?
음. 음. 자, 이 차는 디저트.
야, 뭐 두꺼워. 초코파이야?
약간 쿠키. 르뱅 쿠키처럼 빵같이 이렇게 또또하게 만들어가지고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이더라고. 그리고 후기가 엄청 좋았어. 짱이죠? 음.
어, 나 못 먹겠다.
언니 근데 진짜 맛있다.
너무 무서워.
진짜 맛있어.
와. 아, 근데 막 생각보다 안 다네?
음, 맛있다. 음. 아니, 꾸덕꾸덕 안에도 들어있어? 음. 음. 꾸덕한 식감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꾸덕꾸덕. 음. 먹어봐.
우와, 그거, 어, 그거 맛있겠다. 이건 뭐야?
짠. 두바이를 붕어빵에 백 퍼센트.
맛있을 것 같아. 응.
대박. 이 안에 이게 피스타치오더라고요.
아!
맛있지?
음. 아. 어, 성악가 왔어?
어머! 우와!
아, 너무 맛있다.
우와! 진짜, 어머!
아.
미쳤어! 우와! 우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정아 씨 이 집 저장.
완전 저장. 근데 이거 초콜릿이 좀 더 있으면 좋겠다.
응, 여기 다 있어.
아.
<laughs> 레자미 오네트.
오늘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딱맛. 여기 찐인데?
이거, 이거 진짜 강추해요.
아니 그냥 진짜 입에 담자마자.
어. 넣자마자.
아, 오늘도 저희가 식물원 김밥을 실패했거든요.
아, 진짜 열받아.
<laughs>
아!
아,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까 분명히 됐거든? 그래서 아, 오늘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또 닫았어.
아, 아 진짜 피케팅이야. 지금 노래하기 몇 분 전이죠, 우리?
오십오 분?
아, 다행이다.
아, 괜찮습니다. 딱 좋습니다.
후.
어, 파스타 디저트 둘 다 좋았어.
주무시는 것 같은데.
어.
짠. 오늘 저는 묵은지, 베이컨, 명이나물.
돌돌말이. 저는 쌈밥에 대패 삼겹살 시켰습니다.
여기 단골집 아니세요?
맞아요.
아, 한참 이제 꽂혀가지고 진짜. <laughs> 맨날 며칠을 맨날 며칠을.
그거 안 먹었잖아.
그러네요.
뭐, 오래됐지.
간만에 드시긴 하네요.
어.
이거 아주 마음에 드네요.
맛있지 뭐. 음.
근데 갈릭 디핑이 오는 게 신박하다 진짜. 도전! 맛있을까?
이게 갈릭 디핑 제 거 맞죠?
맞아.
맞을 것 같아요.
응. 왜? 이상해?
아니 묵은지가 워낙 시큼하니까 이 갈릭 디핑도 약간 시큼한 맛은 있잖아. 그거 딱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지? 언니 거 아니야?
약간 아니라니까? 그걸 아니야. 그냥 배달 직원이 넣은 거 아니야? 피자 배달하다가?
잘못 들어갔나?
진심으로. 우리.
약간 엄청 꽁꽁 싸매졌던데?
그 어느 리뷰 사진에도 딱히 갈릭 디핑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 왜냐면 묵은지랑 갈릭 디핑이 너무 안 어울려. 근데 이 집이 센스가 없는 집이 아니잖아.
근데 지금 안 어울려.
응. 대패 삼겹 맛있는데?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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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마늘? 삼겹살이랑 그거랑 어울리겠네.
지금 싸먹으려고. 언니 대패 삼겹 한 장에 묵은지 베이컨 명이나물 말이를. 음.
어울리지?
음.
나 한 개만. 나도 그렇게 먹어야겠다.
짠. 요 조합이 좋네요. 묵은지 베이컨 명이나물 말이를 시키신 다음에 대패 삼겹을 사이드로 꼭 시키십시오. Good 조합입니다. 네, 오늘은 울산에 갑니다.
와, 울산 간만에 정말 머네요.
응? 오랜만에 경상도까지, 그죠?
멀리. 맞아. 오랜만에 멀리 간다, 진짜.
요새 계속 서울권 대학 축제들밖에 없었어가지고 울산이 한 네 시간 반 가나요, 우리?
응.
네.
우후!
오늘은 울산 현대자동차 이번이 두 번째 가는 무대라고 하는데 두 번째 갈 때 되게 좋아요.
아는 척 할 수 있어서요?
<laughs> 아니 뭐 그런 멘트가 풍요로워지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도 지난 행사에서 괜찮은 무대를 했다는 거잖아요.
반가워할 수 있는. 응. 아, 그래서 다시 찾아주는?
아니, 개런티가 된 거잖아요.
어어어.
어, 어 다비치 다시 한번 불러도 되겠어.
그거.
이런 어떤,
아, 그럼 미리 말씀을 하셔야죠.
저 당연히 그쪽으로 <laughs> 생각하실 줄 알았는데 갑자기 멘트 얘기를 하시니까. 또 오랜만에 장거리 행사.
와, 날씨 좋다.
그 저희한테 티키타카 좋다고 하시는데 잘 들어보시면 박자는 맞게 얘기를 하는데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예요.
예, 울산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케이티엑스에서 복순도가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편의점 사장님한테 사장님 열차 안에서 술 마셔도 돼요? 네, 그럼요. 어쩐지 이게 떡하니 파, 팔더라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조금씩 열어야 돼. 죽일 뻔했네. 와, 가스가 엄청나네.
안 끝날 것 같은데?
와, 장난 아니다.
아니다.
아, 저 소세지 샀어요. 아니, 이렇게 십 분 동안 따는 게 맞아?
고생 많았대 우리 애기. 노래하느라 고생 많았대. 진짜 맛있다.
뭐야 이거? 우와, 너무 시원해.
아니 어떻게 탄산이 이런 탄산이 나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집에 너무 많아서
얼마나 보내준 거야?
몰라, 세보진 않았는데 지금 끝도 없이 계속 있어.
오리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이었어요.
음, 누룽지 같지 않은데?
날지. 누룽지 맛이 나. 끝에.
누룽지 맛있다.
나지. 끝. 나지.
아, 그래서 무슨 누룽지는 누룽지가 세게 나네.
나 완전 너무 맛있어. 오늘 쌀 파티네. 이것도 쌀 아니야?
어, 잘 어울린다, 궁합. 저희가 누룽지 씨엠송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누룽누룽.
유룽유룽 유룽유룽
따랑따랑 이거 아니야?
유룽유룽 유룽유룽 누룽지 누룽지만 드려요.
좋은 것만 들으면 어디더라?
켈로그.
야, 너 성극이 있어?
좀 약간 전통적이어야 되지 않을까, 누룽지인데.
누룽지 깨지나 유룽나네 누룽지만 드려요. 유룽유룽. 짠!
오늘은 거리가 가까워서 좀 심플한 걸로.
예. 네기토로 소바마키. 미슐랭 선정 뭐 그거래요, 이 메뉴가.
에?
그게 붙어 있던데.
어, 푸짐하네요. 안에 뭐가.
예, 엄청 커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음.
요새 하도 흑백 요리사 때문에 미슐랭이 하도 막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요새
아, 무수 너무 가보고 싶어. 음. 맛있어요?
눈을 가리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뭔 소리야.
여기 있다.
뭐, 어, 뭐, 뭐?
오늘은 성균관대에 갑니다. 약간 리폼을 해서 성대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유니폼 너무 예뻐요.
예뻐요.
아무튼 오늘 성균관대학교에 가는데 본의 아니게 제 동생 학교예요.
음!
이 동, 동생이 그 누나의 비즈니스를 <laughs> 보는 게 아, 이게 좀 되게 뭔가 마음이 개운치만은 않네요.
대박! 눈 감아!
약간 찝찝한데 너 있는지 물어봐야겠어요.
남동생이죠?
예, 예. 저랑 아홉 살 터울의 느낌이
남동생과 누나의 관계가.
아, 이 자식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알바래 오늘.
어!
그래서 오늘 제 동생 학교에 가는 만큼 잘하고 오겠습니다. 다행히 얘는 알바를 가가지고 없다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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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다행이네요.
응?
성대인을 위한, 성대인만을 위한 믿고 듣는 다비치입니다.
플레이어.
보이던데 행복하세요? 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한번 보시면요, 저는
가라. 만두국.
아, 아침부터 어찌나 만두국 얘기를 하든지.
아, 저 만두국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짜.
전
육전. 이리 씨의 소울푸드 군만두.
군맨두.
여기는 압구정에 아주 전통 있는 평양식 만두국인데요.
아, 그래? 어, 근데 국물 꽤 뽀얗다.
어. 목로라는 집인데 삼십일 년 됐대요. 아니, 만두 어때? 좀 불었지?
근데 이거 진짜 만두국이다.
음, 슴슴한 느낌은 아니고.
야, 육전. 아, 빨리 먹어봐.
음, 음,
맛있지? 나 육전 좀 줄래?
음. 아, 나 생전 진짜 만두국 안 땡기는데 왜 만두국? 음. 오늘은 인하대에 갑니다. 인천이죠? 오늘 문을 딱 열고 나오는데 어, 시원해 이랬어.
완전 그냥 공기가 달라. 이제 그냥 겨울일 것 같아.
드디어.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진다고?
음. 또 오늘은 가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잘 다녀보겠습니다.
와.
음식 소개 좀요.
죽을 시켰습니다. 영양 닭죽.
저는 오늘 식사를 한 관계로 오늘은 이해리 씨의 차밥열끼 싱글 영상이 되겠습니다.
음! 맛있다.
좋은 방송 부탁드려요.
음!
에. 제가 오늘 행사가 늦은 관계로 집에서 밥을 먹고 와가지고.
음.
오늘은 어디에 가죠?
대전이요.
좀 착실하게 부탁드려요. 오늘 어디 가는지, 어떤 축제인지.
대전 청년들을 만나러 갑니다.
확실해요?
네, 청년 주간.
어머니 아버님도 오시면 어떡하려고 청년들을 만나러 간다고 하죠?
옆에 계속 딴지 마실 거예요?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왜 이렇게 실해? 원래 삼계탕, 닭죽 이런 거 안 좋아했거든요? 기력이 쇠해지나 봐요. 음. 음. 강민경 씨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두통약을 찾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건강이 진짜 중요해요. 기억해주세요.
네.
지긋지긋하네 진짜.
네, 오늘은 무엇을 드시나요?
오늘 좀 가까워서 가볍게 스시를. 음!
담백한 거 드시네요.
음!
어, 맛있겠다. 나 지금 이거 찍는데 침 나와.
음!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는데? 미쳤네.
저는, 저는 육회.
어떻게 나오나요, 화면에?
<laughs>
뚜껑이라도 좀 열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아, 제가 쿠팡이츠 요청사항에 장국 빼주세요, 뭐 빼주세요, 한 다섯 개 정도 빼주세요, 빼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정말 육회만 띵 왔는데, 물론 제가 의도했던 바이긴 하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미니멀하네요.
다 빼주세요. 보기가 좀 그렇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희 벨트 했습니다. 이게 자꾸 기사까지 나고 막 <laughs> 벨트를 했다고 말씀을 드려도 논란 기사가 나고,
벨트를 했는데 왜 논란이야?
그러니까 안 했다로 오해하시는 분들 때문에 논란이다. 분들은 네, 그렇죠, 그렇죠.
논란을 난 게 논란이라 기사가.
그 벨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다 쓰고 하는데도 이제 못 보신 분들이 벨트 안 맨 거 아니에요 이러시니까, 아무튼 네, 기자님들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너 오늘 쓰지 않았니?
논란이라고 <laughs> 제발 쓰지 말아주세요. 잘 매고 있습니다.
차밥인데 어떻게 벨트를 안 하냐고.
벨트 안 했다가 저희 골로 갑니다. 너무 무섭기 때문에 잘 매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대 노천극장에 갑니다. 연고전 전야제가 있다고 해서 연대를 응원하러 연고전 전야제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촌이라 가깝기 때문에 시크한 육회를 시켰어요.
이게 무슨 맛이에요? 아, 양념이 돼 있는 거구나.
맛있... 아, 그럼요. 육회 양념 안 돼 있으면 못 먹죠. 음. 음?
어, 이거 물티슈가 이름이 아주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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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티슈.
아, 나 아까 언니 보여주려고 웃긴 거 찍어놨는데. 뭐? 아니, 육회 시키키는데 <laughs> 육회집 이름이 뭔지 알아?
<laughs> 이렇게 시키키?
You can do it. <laughs>
어, 좋은데?
괜찮지?
어, 어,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어.
사장님 천재 아니에요? 야, 식당 이름이 재치 있으면 맛이 없잖아.
맛이, 그렇지.
근데 삼백이십이면 오 점 영 표를, 영 표를 줬어. 아니, 오 점 영.
영표를 <laughs> 줬다고 하면은.
오 점 영 별점을 줬어. You can do it! 오늘 웃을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You can do it 보고 빵 터졌네, 아까.
오늘 이 컬러를 발랐는데 마침 육회를 먹어가지고 육회 컬러가 돼버리긴 했지만 보이나요? 육회 컬러? 아, 확대하고 싶어. 육회를 좀 먹어가지고 더 육회 컬러가 된 것 같아. 피, 핏빛이.
일리가 있는 말이네요.
아무튼 오늘 행사 잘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 우리가 또 이제 대학 축제 시즌 마지막 대학 축제 아닙니까?
맞습니다.
오늘 한양대죠?
어디죠?
그래서 딤섬을 시켰는데 굉장히 초라해 보이지만 아주 고급 딤섬이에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또
몽중원이라는 곳에서 딤섬을 시켰고요.
몽중은 또 많이 가봤죠? 그거 수정 딤섬 아니에요? 새우 수정 딤섬?
음, 어머. 음. 아, 또 흑백요리사에서 그래서 그 정지선 셰프님 딤섬.
거기 딤섬 너무 가보고 싶지?
아, 너무 궁금해. 너무 먹어보고 싶어. 그리고 그 흥보각 가고 싶어. 여경래 셰프님. 거기, 거기 탕수육 진짜 맛있대.
음.
이거는 새우 부추 딤섬.
가고 싶은 데 너무 많아 지금.
음. 음. 음.
응?
음. 음.
부추?
음. 음. 근데 어때? 여긴 이렇게 딱 네 피스만 팔아? 저희가 오늘 한양대가 이십 분 거리밖에 안 돼가지고 사실 밥을 먹기가 좀 애매한데 또 안 먹기는 배가 고파가지고 노래하다 보면 배가 싹 고프거든요. 근데 그럴 때 먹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갈색은 정체가 뭐지?
어? 부추 맛있다.
맛있지? 육즙이 아주.
버섯 아니야? 버섯 같은데? 맞아?
맞아. 맛있다. 음.
음. 음. 음.
와, 딱 한 개만 더 있었으면.
나 부추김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
나 딱 한 개. 아.
다음에 이렇게 시켜서 사이드를 하나 더 시키자.
응, 응.
그 사이드 딤섬을.
깔끔했다.
딱 허기 달랠 정도로 좋았어요. 까눌레 지금 드실 분. <laughs> 언니 지금 할래? 아니면 이따 할래?
지금 먹을래.
아니 또 제가 요새 이게 꽂혀가지고 거의 두바이랑 두바이는 다
두바이 매니아예요, 거의. 디엠만 보내면 다 두바이야.
제가 계속 두바이 맛집 혜리 언니한테 저장해놓고.
아.
짠! 맛있지? 이제 쌍따봉 나왔습니다, 앞에서. 음! 언니 그 맛보다 더 맛있어. 음!
음.
어, 맛있다. 딱 좋아요, 지금.
음. 야, 이 위에 얹은 게 맛있네.
그걸 안 먹고 뭘 먹은 거야?
아껴 먹었지.
아, 난 그거부터 안 먹었거든.
난 이런 거만 아껴 먹어.
음!
아. 어떻게 이런 초콜릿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 너무 맛있게.
이 집이 디끌레라는 곳인데요. 우리가 그날 다쿠아즈 먹었지?
응, 다코도 먹고 이것도 먹었어.
응, 다쿠아즈랑 까눌레 찐. 친구네 집 놀러 갈 때 사가면 좋아할 것 같아.
그게 아니라 이제 나쁜 점이 뭔지 알아? 나 이제 그냥 까놀레 못 먹겠어.
응, 맞아. 음,
무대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딱 한 시간 남았어요.
아주 좋습니다.
좋네. 아, 오늘도 즐거운 행사. 아, 잘 다녀.
음. 오겠습니다. 음.
오늘 장난 아니야. 어, 여기 미쳤어.
오.
고생하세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라는 얘기는 아니었어. 네가 못 사. 핸드폰으로. 하야하 야하. 드디어 어우, 시월의 마지막 행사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는 아닌가?
아니요, 남았어요. 대학교 축제가 끝났습니다.
오늘 또 늦게, 아니, 빨리 끝났잖아요?
그렇죠. 오늘 시간이 좀
네, 오늘 좀 빨리 끝났기 때문에 먹고 싶었던 라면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음!
매워?
음! 음! 와, 스트레스 풀려. 음!
음.
매운 걸 먹어줘야 돼. 음!
와.
음! 음! 아니, 김치 줘?
김치 말고.
김치 말고?
더 이상 헤매지 말아요. 정처 없이 가는 곳이라도 같은 별을 보며 걸어가요. 어디든 행복할 거예요. 그대여, 그대여, 그대 내 맘에 와줘요.